술 취한 남성이 시비를 걸더니 갑자기 택시기사의 뺨을 여러 차례 때립니다.
뭐 어떻게 할래?
왜 그러냐 되묻자 연달아 손찌검한 남성. 안경을 벗기고 몇 차례 위협하더니 주변 만류에도 실랑이가 이어졌고 충격에 휩싸인 기사는 후유증을 호소합니다.
정말 딱 때리는데 솔직히 저는 당황스러웠어요. 적이 없었거든요. 네, 마음의 상처가 많이 크죠. 다른 우리 동료들도 그런 당할 수도 있잖아요.
지난해엔 전주에서 승객이 신발로 기사를 때려 충격을 주는가 하면 최근 경기도 화성에서 20대가 흉기로 기사를 숨지게 한 뒤 택시를 빼앗아 사고를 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운전자를 향한 폭행 사건은 해마다 4천 건 안팎, 2023년엔 전체의 40% 가까운 1,500여 건이 택시에서 벌어졌습니다. 최대 5년 이하 징역형이 가능한 가중처벌법 적용에도 불구하고 억제력은 아직 미약합니다. 이 때문에 서울과 인천 등에서 운전자와 승객을 분리하는 격벽 설치비 지원에 나섰지만 버스와 달리 비좁은 공간의 불편 등으로 보급이 저조합니다. 또 국회에서 택시 격벽 설치를 의무화하는 법안이 2건 발의됐지만 아직 계류 중입니다. 달리는 택시에서 폭력은 다수의 생명을 위협하는 만큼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